<clears throat> 광릉요강꽃이 있어서 기록으로 남깁니다. 복주머니란하고 비슷한 광릉요강꽃 개체수가 몇 개체가 여기 보이네요. 꽃도 하나 피었어요. 으아, 꽃 피었어요. 이거는 안 피었고, 여기 옆으로도 있어요. 아, 잘 자라거라. 개체수가 좀 늘었으면 좋겠다. 귀하게 자라는 놈인데. 광릉요강꽃. 얘네들은 꽃이 안 필라나. 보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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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자. 여기만 있네. 좀 개체수가 팍팍 늘질 못하고 잎이 좀 특이하죠. 잎이. 아무튼 좋습니다.